시장에서 도를 수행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용천도사입니다. 저희가 13일 전에 한번 알려드렸었던 이 초전도체 관련 인사이트, 지금 시장 상황에 맞춰서 이 테마 자체가 방향성의 변화를 주고 있다 보니까 실제로 저희도 이구산업 딱 두 번 매매하고 이 초전도체 테마는 매매를 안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영상에서는 앞으로 초전도체가 보여줄 수 있는 움직임과 적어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고 알고 나서 매매를 하는 방법, 그리고 관심 있게 볼 수 있는 종목까지 알려드리면서 이번 영상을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보겠습니다. 현재 초전도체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관련주 무더기 상한가라는 이슈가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죠. 이렇게 투자자들은 여전히 높은 기대감을 나타내면서 이 매수세가 몰리고, 또 신성 델타테크를 포함해서 굉장히 여러 가지 종목들이 상한가 혹은 10%에서 20% 이상 급등이 하루도 아니고 연일 나타나고 있는데, 그 구체적인 이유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초전도체 관련 테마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아직까지 팩트체크가 안 된 진위 공방이 지속되고 있는 테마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앞으로 올라오는 이슈에 따라서 종목들의 움직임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데, 그런 위험 부담을 안고도 지금 이 시장에서 이 종목들이 왜 이렇게 많이 오르느냐? 코스피와 코스닥 지수가 최근 급격한 조정을 받고 있어요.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상반기부터 지속해왔던 이 단기적인 상승 추세를 훼손하면서 본격적인 하락 국면에 진입을 했는데, 이 하락장에서 초전도체 관련주가 왜 오르고 있나? 이거는 간단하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상반기에 시장 상승을 주도했던 2차전지 현재 반감기에 들어갔고요. 또 나스닥 빅테크의 의존도가 높았던 IT 반도체 마찬가지로 나스닥이 거시경제 악화로 인해 조정에 들어가면서 국내 IT 반도체 관련주들도 대부분 조정 국면에 진입한 상태입니다. 주식시장이라는 거는 성장주에 투자를 하는 말 그대로 재테크의 일환인데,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업종은 다들 아시다시피 2030년까지 현재 가장 강력한 성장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게 2차전지예요. 그 다음 가장 강력한 성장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게 인공지능과 관련된 산업입니다. 뭐 HBM 관련 메모리도 있을 거고, 인공지능 관련주도 있을 거고, 인공지능과 관련된 굉장히 많은 세부적인 산업들이 있어요. 근데 이 대부분의 산업이 현재 조정을 받고 있다 보니까 현재 시장에서는 투자자가 가져갈 종목이 사실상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중국과 관련된 종목들도 한 차례 급등 사이클이 나왔었는데, 현재 유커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인 수혜주를 찾기 위한 옥석 가리기 구간에 들어간 상태고, 그러면은 현재 시장에서 남아있는 테마가 바로 이 초전도체 하나. 이 초전도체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인 수혜주를 찾을 필요가 없죠. 왜냐? 아직까지 팩트체크가 안 된 공상과학의 영역에 있기 때문에 팩트체크가 되고 나서 실질적인 수혜주에 대한 옥석 가리기가 나올 텐데, 이 초전도체는 아시다시피 굉장히 미래기술에 속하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게 실제로 이루어질지 안 될지는 그 누구도 예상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리스크를 안고 있는 가운데 시장에서 투자할 수 있는 투자처가 없다 보니까 이 초전도체 관련주 위주로 유동성이 단기적으로 쏠리는 현상이 지금 시장에서 나타나고 있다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현재 시장이 왜 초전도체 관련주의 수급이 쏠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느냐? 우선 아시다시피 어제 소매 판매 지표 같은 경우에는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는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소매 판매 지수가 올라갔다는 거는 그만큼 현재 고금리 시대가 조금 더 길게 유지될 수 있는 가능성을 뜻하고 또 하반기에 추가적인 금리 인상에 대한 가능성까지 열려있는 상황이 돼버렸죠. 그래서 이 인플레이션을 먼저 잡기 위한 연준의 매파적인 스탠스에 힘을 실어줄 수 있는 게 바로 어제 소매 판매 지표였기 때문에 지금 거시경제 상황은 악화되고 있고 추가적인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감과 또 이 고금리가 오랜 기간 지속될 수 있는 우려감이 동반이 되면서 나스닥이 조정을 받고 또 그 외 주변 국가들의 증시가 전반적으로 조정을 받고 있는 가운데 또 하나의 문제가 있습니다. 아시아 증시가 가장 크게 의존할 수 있는 이 중국 증시에서 비구이 위안이 현재 채무 불이행 관련, 이 디폴트 관련 이슈가 하나 터졌죠. 그리고 또 중국의 경제 지표까지 악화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은 전형적인 하락장의 형태에 들어갔다고 해석을 할 수가 있고, 이 하락장에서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은 역시나 지수에 관계없이 단순한 기대감을 갖고 움직일 수 있는 종목들이 대부분 단발성 순환매를 형성하기 마련인데, 현재 시장에서 가장 강한 재료가 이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기 좋은 재료가 초전도체 관련 이슈 하나 남았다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서는 이렇게 대창이나 뭐 비츠로테크 아니면은 좀 안정적으로 매매할 수 있는 종목은 이구산업, 비교적 많이 안 오른 종목이기 때문에 구리 관련주기도 하고, 실제로 현재 초전도체 지금 LK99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 구리라는 물질이 필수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에 실질적인 수혜주가 만약에 나온다면 이 이구산업과 같이 구리 관련주에서도 나올 가능성이 높아서 급등이 덜 나오더라도 좀 안정적으로 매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런 이구산업 같은 종목들을 밑에서 단타 관점에서 호가상 순매수 비중이 높아지는 걸 확인하고 들어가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 비츠로테크나 대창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돌파 관점에서 봐야겠죠. 마찬가지로 단타입니다. 여러분들이 초전도체 관련주를 단타로 보셔야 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우리가 이 종목들을 가지고 있을 때 시장이 마감하고 나서 초전도체와 관련된 이슈가 뉴스가 올라왔는데 이 뉴스에 만약에 LK99는 초전도체 물질이 아닌 것으로 검증 또는 확인이 되었다, 이런 이슈가 나온다면 이 종목들은 그 다음날부터 매도할 기회도 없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가파른 변동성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냥 점하로 시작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단타 관점에서 여기서 샀지만 일부 물량을 분할 익절하고 나서 나머지 물량을 오버나이트해서 끌고 갈 때 만약에 장이 끝나고 나서 이런 초전도체에 대한 부정적인 기사 혹은 사실 검증이 되었을 때 하한가로 출발하고 그 다음날에도 하한가로 출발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왜냐? 이 초전도체는 현재 실체가 없고 단순히 기대감으로 적게는 2배부터 많게는 4배까지 올린 테마기 때문에 이만큼 떨어지는 것도 절대 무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꼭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적어도 이 초전도체에 대한 사실 검증이 끝나기 전까지는 절대로 1거래일 이상 오버나이트은 안 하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요. 이 초전도체 테마는 우리가 조금 먹더라도 최대한 안정적으로 매매하는 게 중요하니까 이렇게 관심 종목으로 드린 종목들은 무조건 단타 관점에서만 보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 지금 시장에서 이렇게 위험한 매매가 아니라 안정적인 매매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AI 개발 경쟁에 뛰어든 오일머니, 다들 아시다시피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2차전지 이후에 가장 강력한 성장 모멘텀은 여전히 인공지능입니다. 이 AI 관련된 시장이 가장 강력한 장기적인 성장성을 가지고 있어요. 미국의 모든 빅테크 기업은 이 인공지능 산업에 뛰어들었고, 중국도 대중 규제가 들어오기 전에 AI와 관련된 기술 개발 경쟁에서 GPU를 확보하기 위해서 엔비디아에 추가적인 발주를 넣어둔 상태인데, 여기에다가 더해서 현재 중동까지 인공지능 경쟁에 뛰어들면서 엔비디아 주가가 실제로 최근 이틀 동안 8% 이상 급등했습니다. 이 말을 반대로 해석하면은 우리가 시장 조정이 종료되고 나서 본격적으로 반등 사이클이 이뤄질 때 IT 반도체 세부 테마 내에서 이 인공지능과 관련된 종목들은 가장 먼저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의미할 수가 있고요. 실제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6월 23일에 매수를 해놨는데 저희가 3만원 아래에서 매수를 해둔 종목입니다. 지금 시장에서 이런 주도주 위주로 매수를 해야 되는 이유는 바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매수한 자리가 여기고 현재 목표 주가는 제가 최종적으로 37,000원을 잡아드렸었지만 37,000원을 넘어가기 이전에 이 종목은 하반기 주도주로 부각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종목이기 때문에 일부 분할 익절 이후에 나머지 물량은 연중 최고가까지 홀딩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현재 하락장이지만 50% 이상 수익 중인 종목, 현재 저희 포트폴리오에 실제로 보유 중인 종목이고요. 단기적으로 시장에서 유행하는 종목들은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지만 그만큼 더 큰 손실로 돌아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거시경제 흐름에 따라서 건강한 조정을 받고 조정이 종료된 이후에 시장 상승에 맞춰서 가장 먼저 신고가 사이클을 만들어갈 수 있는 주도주들은 결국에는 단기적으로는 수익을 내기 어려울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포트폴리오의 안정성을 확보하고 나아가서 계산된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진정한 재테크에 가까운 그런 투자를 하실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먼저 구성을 해두시고 단타로 접근할 수 있는 이 초전도체와 관련된 종목들은 비중을 크게 쓰지 마시고, 이 주식이라는 거는 한 방에 모든 거를 이뤄내는 매매가 아니라 꾸준하게 수익을 내야 되는 매매인 거니까 이런 종목들을 먼저 여러분 포트에 넣어두신 이후에 접근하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요. 이런 종목들을 잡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저희 무릉도원에 들어오셔서 보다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은 보시는 것처럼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우리 무릉도원 입장하셔서 같이 매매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 무릉도원뿐만 아니라 저희가 항상 아침 8시 50분부터 10시까지 진행되는 라이브 방송에서도 오늘은 뭐 XM, 그리고 월요일 방송 마지막에 알려드렸던 글로벌 텍스프리, 실제로 이것도 우리가 무릉도원에서 종가 베팅으로 한 번 더 들어가서 오늘 약 6% 정도 수익 실현 완료된 종목이고요.
그 외 많은 종목들 제가 방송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하고 있으니까 이런 종목들 먼저 천천히 잡아가시면서 이 초전도체와 관련된 리스크 있는 테마를 집중적으로 공략하기보다는 조금 부수적으로 가져가시는 거를 권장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식에서 항상 수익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우리 계좌의 안정성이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면 좋겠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우리 내일 같은 시간에 만날게요.